나는 송파 홍보의 신, 홍보에 목마른 자들이여, 나에게 오라. 들어오세요. 홍보가 기가 막혀, 홍보가 기가 막혀, 송파가 기가 막혀. 앉으세요.
이쪽.
어서 와. 자기소개부터 해봐.
안녕하세요. 저는 송파구청 홍보담당관 미디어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미연 주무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홍보의 신은 왜 찾아왔어?
홍보의 신님, 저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아, 잘 찾아왔네. 나 하호 알지? 걔 내가 다 띄운 거야. 근데 공무원이 유명해져서 뭐 하려고?
아, 제가 이제 70%는 공무원이라고 하면은 나머지 30%는 유튜버의 자아를 가지고 있거든요.
<laughs> 정확히 하는 일이 뭔데?
아, 제가 이제 다른 공무원분들이랑 똑같이 행정적인 일도 하지만 이제 제가 송파구청 유일의 유튜브 전담 공무원으로서 뭐 아이디어도 내고 기획도 하고 편집도 하고 촬영도 하고 출연도 하고 분장도 하고 춤도 추고.
아, 알았어, 알았어. 아, 뭐 많이 하네. 그럼 뭐 사람들 좀 알아보겠구만은.
아니요. 아니, 저희 구청 직원분들도 저를 다 모르시는 것 같아요.
에이, 그래서 너가 더 유명해지고 싶은 거구나.
2025년에 캐릭터 하나 기가 막힌 거 딱 잡아가지고 SNL 나가고 유퀴즈 나가고 나 혼자 산다, 전참시, 아 맞다, 맞다. 나는 솔로, 나는 솔로 이런 거 나가가지고 또 우리 이제 TV 채널 돌릴 때마다 내가 나오고 완전히 가문의 영광, 뭐 이런 것도 무조건 <laughs> 물론 되고 싶긴 하지만 그것보다 이제 제가 유명해져서 우리 송파TV 보는 분들 많아지면 자연스럽게 이런 송파구가 홍보가 더 잘 되는 이런 선순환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아, 이거 내가 도움을 좀 제대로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광고 보고 오시죠. 정말 죄송합니다. 자리를 많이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홍보가 필요한 분들, 속풀이, 고민거리, 방송 출연 모두 좋습니다. 홍보의 신이 해결해드립니다. 022147-2279, 022147-22 친구로 문의 주세요. 자, 보니까 눈빛이 반짝반짝한 게 내가 좀 도와줄게. 아, 보자 보자. 우리 김미연이 유명해질 수 있는지 한번 보자. 너 나가.
저 나가라고요? 지금요?
사무실 밖을 나가야 돼.
아, 사무실 밖으로 나가라?
다리 튼튼하지?
튼튼하죠.
걸어.
어디를요?
송파구 공무원이 송파구 걸어야지.
아, 송파구를 걸으라고?
뭔지 알겠지? 너 올해 그것만 하면 유명해질 거야. 아, 맞다. 아, 제일 중요한 거. 너 행복해야 돼. 행복하게. 뭔지 알겠지? 네가 행복해야 보는 사람도 행복하고 그래야지 그 행복이 다시 너한테 돌아올 거야.
아, 마음에 드는데요? <laughs>
너 이제 뭐 궁금한 거 다 끝났지?
마지막으로 하나 더. 저 혹시 올해 솔로 탈출할 수 있을까요?
얘가 날 진짜 신으로 생각하나? 아이, 됐고 됐고. 1년 뒤에 너 무슨 모습일 것 같은지 그거나 얘기해봐.
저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실버버튼 하나 딱 받는 공무원 되고 싶습니다.
오케이, 각오 좋다. 마지막으로 이쪽 보면서 오늘 한번 색다르게 외쳐보자. 가자, 걸어서 송파속으로!
가자, 걸어서 송파속으로! 대박나자!